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도 이 회 전기산업기사 아, 실기 기출문제죠. 자, 일 번부터 볼까요? 일 번 문제가 이백 킬로와트, 그죠? 아, 설비 용량이 이백 킬로와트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각각 부하율과 아, 수용률이 주어진 상태, 그 다음에 기간은 일 개월, 아, 가로에 삼십 일, 그러니까 한 달을 삼십 일 기준으로 하라는 얘기죠. 아, 동안에 사용 전력량을 구하시오. 자, 요 문제가요, 굉장히 단순한 문제예요, 사실은. 자, 단위 볼까요? 사용 전력량 킬로와트 아워를 구하시오. 그러면 킬로와트 아워는 뭐겠어요? 아, 우리가 굳이 식을 만들자면 우리가 전력량 W 킬로와트 아워라고 한다면 요 킬로와트 아워는 전력 P 킬로와트에다가 시간 T 아워를 곱하는 거죠. 그래서 P 킬로와트하고 시간 T 아워를 곱하면 단위가 킬로와트 아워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서 아, 요 문제는 상당히 아, 계산 문제치고는 단순한 문제라는 얘기죠. 자, 그럼 요 식에다 대입해 볼까요? P 킬로와트. 지금 설비 용량이 이백 킬로와트인데 이백 킬로와트예요. 근데 요 이백 킬로와트 설비 용량을 다 쓰는 게 아니죠. 그죠? 이 이백 킬로와트의 설비 용량 중에서 부하율을 칠십 퍼센트 쓰고 있잖아요. 그럼 부하율 칠십 퍼센트니까 전체 부하 쓰는 게 아니고 전체 부하 중에서 영 점 칠, 칠십 퍼센트만 쓴다는 얘기고, 또 수용률 갖다가 백 퍼센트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수용률 영 점 팔을 갖다 감안하면 이게 실제 쓰는, 어, 소비 전력이 되는 거죠. 자, 여기다가 시간. 자, 시간인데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한 달이라고 했잖아요. 한 달은 삼십 일. 근데 요 삼십 일은 일수지 하루는요. 하루는 이십사 시간이죠. 따라서 하루 동안은 이십사 시간이니까 한 달의 시간은 삼십 일 곱하기 이십사 시간 되는 거죠. 그래서 삼십 일 곱하기 이십사 시간. 따라서 이것만 우리가 계산하면 몇이냐면 팔만, 팔만 육백사십 단위는 킬로와트 아워가 되는 거죠. 자, 요 일 번 문제 풀이는 굉장히 단순해요. 예, 그냥 곱셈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예, 문제, 어, 뜻 요지만 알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는요. 이 번 문제는, 아, 이건 실기에도 가끔 나오지만은, 어, 이 내용 자체는 실기 문제라기보다는 우리가 일차 필기 때 공부했던 그 리액터 종류, 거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물어본 거죠. 자, 첫 번째 뭐죠? 블루 리액터 또는 병렬 리액터는 우리가 블루 리액터, 병렬 리액터 뭐죠? 이거는 변전소에서, 어, 계통전압이 올라갔을 때, 그죠? 그 전압을 낮추기 위해서 무효전류가 다 계통에서 흡수하는 장치거든요. 따라서 우리가 일 차 공부할 때, 아, 블루 리액터는 어느 때 필요하냐? 우리가, 어, 경부하 또는 무부하 때 수전단 전압이 송전단보다 높아지는 페란티 현상. 그죠? 아, 우리가 페란티 현상 뭐 시험 문제 많이 나왔으니까 공부 충분히 했었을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이 블루 리액터는 수전단 전압이 송전단 높아지는 페란티 현상으로부터, 어, 전압을 낮추기 위해서, 그죠? 예, 우리가 무효전류를 흡수하는 장치예요. 따라서 블루 리액터, 병렬 리액터 설치 목적은 뭐냐면 페란티 현상의 방지라고 간단하게 쓰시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직렬 리액터. 직렬 리액터는 우리가 수변전 실기 공부하면서도 수변전에서 많이 접했던 내용이에요. 그죠? 우리가 역률 개선용 콘덴서 있으면, 그죠? 어, 우리가 변압기에서 고주파가 생기죠. 고주파가 뭐가 생기죠? 어, 제오 고주파가 생기잖아요. 그 오 고주파를 갖다가, 아, 우리가 콘덴서에다 직렬을 설치해서 오 고주파를 제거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직렬 리액터 용량은 콘덴서 용량에 대해서 이론적으로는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는 육 퍼센트, 뭐 그런 문제 많이 풀었을 거예요. 따라서 직렬 리액터는 뭐 하는 거냐? 계통에서 발생하는, 변압기에서 발생하는 제오 고주파의 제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소리액터는요. 우리가 소리액터는 사실상은 일 차 필기 때 전력공학에서 공부했던 내용이에요. 우리가 계통의 접지 방식이 뭐 직접 접지 방식, 비접지 방식, 그 다음에 저항 접지 방식, 그 다음에 우리가 소리액터 접지 방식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소리액터 그 접지 내용이에요. 그럼 소리액터 접지하는 이유는 우리가 일선지락상을 쓸 때 그 일선지락 전류를 갖다가 줄이기 위해서, 감소시키기 위해서. 따라서 소리액터 하는 역할은 지락전류의 제한, 감소. 그 다음에 한류리액터는요. 우리가 한류리액터는 고장, 그죠? 아, 고장전류 흘렀을 때, 단락전류 흘렀을 때 우리가 계통에다가 요 한류리액터 설치해서 임피던스 값을 갖다 크게 해서 전류 I를, 왜? 우리가 전류 I는 어, Z분의 E니까 오음법칙에서 한류리액터 설치해서 이 임피던스 갖다 크게 증가시키면 리액터 들어가면 임피던스가 증가되겠죠. 그럼 단락 전류가 어, 억제되는 거죠. 감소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류리액터 하는 역할은 단락 전류의 제한. 어, 좀 전에 했던 그 소리액터하고 한류리액터하고 구분하셔야 돼요. 소리액터는 지락전류의 제한이고요. 한류리액터는 단락전류의 제한이에요. 분명히 구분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삼 번 문제는요. 어, 삼 번 문제도 우리가 축전지 충전 방식 할 때 우리가 몇 번 풀었던 내용이에요. 축전지를 충전하는 방식 중에서 우리가 축전지 충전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세 가지만 써라 이거지. 그 다음에 설명하라. 자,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게 보통 충전. 그냥 장시간 동안, 그죠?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뭐 열 시간, 뭐 열다섯 시간 이런 식으로 보통 충전 필요할 때마다 표준 시간율로 소정의 충전하는 방식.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어, 이런 경우 우리가 요즘에 그 자동차가 전기 자동차가 많죠. 근데 우리가 전기 자동차가 우리가 보통 뭐 뉴스 같은 데 보면은 뭐 급속 충전기가 부족하다, 뭐 충전기 아직도 부족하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전기 자동차 충전하는 게 완속 충전 있고 그다음에 급속 충전 있어요. 완속 충전은 뭐 자기네 집 지하 주차장에서 어 저녁에 퇴근한 다음에 자동차를 갖다가 어 충전해서 다음날 차를 몰고 나가니까 밤새 뭐 열 시간 이상 천천히 충전할 때가 그게 완속 충전이에요. 그 완속 충전이 바로 보통 충전을 말하는 거죠. 필요할 때마다 표준 시간율로 소정의 충전을 갖다가 하는 방식. 그 다음에 두 번째가요. 뭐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데서는 뭐 우리가 열 시간 이렇게 충전할 수 없잖아요. 뭐 한 이십 분 만에 삼십 분 만에 충전이 다 되는 그런 방식이 뭐냐면 대전류 흘려서 충전 방식이거든요. 그건 뭐예요? 그건 급속 충전이 되는 거죠. 자, 급속 충전 비교적 단시간 내에 보통 전류의 두 배에서 세 배 전류 충전하는 방식. 그러니까 두 배에서 세 배 전류 흘려주니까 충전 시간이 짧아지는 거죠. 근데 실제로 어떤 배터리 같은 거, 축전지 같은 거 충전할 때, 특히 전기자동차 그 충전할 때 이 급속 충전은요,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어, 이 배, 참 평상시보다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급속으로 충전하니까 아무래도 축전지 수명에는요, 그렇게 좋은 영향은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로 축전지 충전할 때는 급속 충전보다는 보통 충전이 더 배터리 수명이나 성능 면에서는 바람직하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 있어요? 세로 충전하는 것도 있어요. 세로 충전. 자기 방전량만을 항시. 그러니까 조금 방전하면 또 충전했다가 또 방전하면 충전했다가 이렇게 방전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충전하면서 계속 쓰는 방식이 이게 세로 충전 방식이에요. 첫 번째는 부, 부동, 보통 충전하고 좀 틀려요. 보통 충전은 어, 충분히 쓴 다음에 방전되고 그 다음에 이제 완충할 때까지 계속 충전하는 거고요. 이 세로 충전은 방전 조금 되면은 또 충전했다가 또 방전되면 충전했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충전 방전 충전하면서 쓰는 게 바로 세로 충전이에요. 자, 지금 삼 번에 이렇게 세 가지 충전 방식, 문제에서는 세 가지 충전 방식을 했으니까 내가 화면에 이렇게 보인 거지만은 어, 이 외에도 우리가 어, 시험 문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우리가 부동 충전도 있어요. 그 부동 충전 내용 쓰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균등 충전도 있죠. 균등 충전도 쓰셔도 괜찮아요. 우리 책에 해설해 보면 아마 요 세 가지 충전 방식 말고도 어, 부동 충전 방식, 그 다음에 어, 균등 충전 방식도 설명돼 있을 거예요. 그거 쓰셔도 전혀 무관하다. 세 가지만 쓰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는요. 부하 용량이 삼백 킬로와트이고 전압이 삼상 삼백팔십 볼트인 전기설비의 개규형 변류기. 아, 저 요 문제가 뭐냐면 씨티, 그죠? 개규형 변류기 씨티의 일 차 측 전류 구하는 거래. 그죠? 우리가 씨티라는 게 뭐냐면 씨티가, 씨티가 일 차 측의 대전류를 이 차 측의 소전류로 변성하는 기기죠. 그래서 우리가 씨티비가 아이 원 대 아이 투 이렇게 씨티비가 있죠. 자, 우리가 이 차 측 전류는, 어, 표준 규격이 오 암페어라고 설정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 전류는 무조건 오 암페어야. 지금 문제는요, 일 차 전류를 구해보라는 얘기죠. 일 차 전류를 계산해서 선장까지 하는 거니까 밑에 주어진 규격에서 적당한 규격을 선정까지 해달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사 번 문제에 관련된 식은 뭐겠어요? 우리가 삼상이니까 지금 문제에서 삼상이라고 했죠? 삼상이니까 P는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그러면 요 식을 이용해서, 어, 일 차 측 전류 아이 원을 구해보면 아이 원은 루트 삼 브이 원 코사인 세타분의 피 원이 되겠죠. 자, 그럼 요 식에다 대입해보면 피 원, 지금 부하 용량이 삼백 킬로와트예요. 삼백 곱하기 십의 삼 승. 자, 그 다음에 루트 삼 곱하기 일 차 측전압 브이 원은요, 지금 삼백팔십 볼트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역률은요, 문제 봤더니 역률 일로 계산한다고 했어요. 그죠? 아, 일이야. 자, 이래서 일 차 측전류 아이 원을 갖다 계산해 봤더니 몇 나오냐면 사백오십오 점 팔 나와요. 사백오십오 점 팔. 근데 요 지금 계산된 요걸로 선정하는 건 아니죠. 자, 기억나실 거예요 아마. 우리가 씨티 어떤 절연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유배수 잡잖아요. 그러면 아이 원 다시라고 한다면 좀 전에 아이 원에다가 여유배수 K를 곱하는 거죠. 여유배수 K를 몇을 곱하죠? 지금 계산된 사백오십오 점 팔이라는 요 값에다가 작게 했을 때는 일반 수전 설비 같은 경우는요. 지금 문제가 수용과 인입회로 변압기 일 차 측에 설치한다 했으니까 일반적인 수전회로거든요. 그때는 일 점 이오. 그죠? 그 다음에 크게는 일 점 오 배. 아마 전동기에서는 이 여유배수 K 잡는 게 좀 틀리죠. 전동기에서는 일 점 오 배에서 이 점 영 배 이렇게 잡잖아요. 자, 이래서 계산을 해보면 작게 잡았을 때는 일 점 이오 적용했을 때는 오백육십구 점 칠오 정도 나올 테고, 그 다음에 일 점 오 크게 잡았을 때는 얘가 육백팔십삼 점 칠 정도 나올 거예요. 그죠? 예. 자, 그러면 지금 여유배수를 갖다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정도 잡았을 때 작은 범위는 오백육십구 점 칠오고 큰 범위에서 육백팔십삼 점 구니까 이 범위 안에만 들어가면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문제에 주어진 요 규격 그 값에서 오백육십구 점 칠오에서 육백팔십삼 점 구 사이에 들어가는 게 적당한 게 육백이 가장 적당하겠죠. 따라서 최종 정답은 뭐예요? 최종 정답은 육백 암페어. 그죠? 아, 정답은 육백 암페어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오 번 문제는요. 오 번 문제는 변압기 효율 구하는 문제예요. 그럼 변압기 효율 구하는 거니까 우리가 변압기 효율은요. 효율은 출력 플러스 손실분의 출력. 어차피 효율은 우리가 입력분의 출력이니까 입력에 해당되는 건 출력에다 손실 더하면 입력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요 문제에 맞는 어떤 공식으로 표현하자면 출력은, 출력은 우리가 브이아이의 코사인 세타. 그죠? 예. 그 다음에 밑에도 출력이니까 브이아이의 코사인 세타고, 그죠? 이거 문제 조건 적용하면 되는 거고요. 피아이가 뭐죠? 피아이가 손실 중에서 철손. 피씨가 뭐죠? 피씨는 전부하 시동손. 주의할 점이 요게 피씨가 전부하 때 동손이다. 그죠? 예. 그러면 전부하 때 동손 피씨는 어떻게 구하죠? 우리가 I제곱 R에서 구하죠. I제곱 R. 그 다음에 앞에 있는 A는 뭐죠? 요 A는 부하율이에요. 근데 지금 문제 봤더니 부하율이 몇이에요? 전부하라고 그랬잖아요. 전부하. 이런 문제 조건 잘 파악해야죠. 전부하. 그러니까 이거 전부하시니까 부하율은 일, 즉 백 퍼센트 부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전부하니까 요 식에서 A제곱은 의미가 없죠. 왜? 일의 제곱이니까 일 곱해봐야 어, 변함이 없으니까 일은 의미가 없는 거죠. 부하란 것은. 자, 이럴 때 뭘 가라고요? 이럴 때 아, 역률이 백 퍼센트하고 역률이 팔십 퍼센트일 때에 각각의 효율을 갖다가 별도로 계산하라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럼 일단 문제에서 제가 좀 전에 표현했던 것처럼 일단 전부하 때 동손 피씨부터 먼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럼 피씨는 I제곱 R이에요. 자, 그럼 문제에 주어진 I는 지금, 어, 이 차 변압기 이 차 정격 전류가 사십삼 점 오, 그럼 사십삼 점 오의 제곱이고 R은요? R은 문제 주어진 저항이 영 점 육육이잖아요. 자, 이래서 전부하 때 동손을 구해봤더니 천이백사십팔, 천이백사십팔 점 팔구. 저는, 어, 이 동손을, 전부하 때 동손을 따로 별도로 구한다면 요 식에 대입하는 방법을 쓴 거고요. 아마 교재에서 풀이는 그냥 별도로 구하지 않고 식에다가, 요 식에다가 바로 대입해서 풀었을 거야. 어떻게 풀어도 그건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역률이, 역률 코사인 세타가 백 퍼센트 일일 때에, 아, 이때에, 아, 변압기 효율 갖다 구하는 거니까 첫 번째, 이때 효율은요. 자, 요 위에 효율 구하는 식에다 바로 적용하면 돼요. 분자부터 브이아이의 코사인 세타. 지금 V 문제 주어진 전압이, 어, 이천삼백 볼트, 전류 I, 전류 I가 사십삼 점 오, 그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지금 첫 번째 문제 조건이 역률이 백 퍼센트 일인 상태, 밑에 출력도요 이천삼백 곱하기 사십삼 점 오 곱하기 역률 일. 자, 플러스, 플러스 철손. 지금 문제에서 철손이 무부하손이죠. 우리가 변압기 철손은 무부하손, 무부하손 철손이고, 그 다음에 동손은 부하손이니까 무부하손 철손이 천 와트. 자, 그 다음에 A제곱. 근데 전부하시니까 A는 일이에요. 자, 그 다음에 피씨. 좀 전에 내가 미리 별도로 구해놨잖아요. 천이백사십팔 점 팔구.
그죠? 어. 자, 일에서 곱하기 백 분을 하게 되면 요 백 퍼센트 역률일 때의, 어, 변압기의 효율은 구십칠 점 팔 퍼센트. 자, 이렇게 계산하면 뭐 그렇게 어려운 계산이 아니죠. 자, 이번에는요, 두 번째 조건. 어, 두 번째 조건은 역률이 백 퍼센트 아니고 영 점 팔일 경우에, 그러면 위에 풀이하고 다를 건 없어요. 왜? 역률이 백 퍼센트에서 영 점 팔, 팔십 퍼센트 바뀐 것 뿐이지 나머지 내용은 똑같거든요. 자, 그러면 위에 출력 이천삼백 곱하기 사십삼 점 오, 그 다음에 역률은 영 점 팔. 첫 번째 계산 풀이에서 차이가 일이 아니고 영 점 팔이라는 것만 차이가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천삼백 곱하기 사십삼 점 오 곱하기 마찬가지로 영 점 팔. 그죠? 예, 그 다음에 플러스 철손은 뭐 무부하선 변함이 없고, 그 다음에 일의 제곱 부하율 전부하고, 그 다음에 동손은 천이백사십팔 점 팔구는 똑같죠. 그죠? 똑같아요. 자, 이래서 마찬가지로 계산해 보면 이때 역률은 몇이겠어요? 구십칠 점 이칠. 구십칠 점 이칠. 그러면 위의 결과하고 밑에 결과를 비교해 보면 역률이 백 퍼센트의 효율이 좋고 역률이 떨어졌을 때 효율은 약간 효율이 나빠진다는 얘기죠. 그죠? 예, 이런 거 비교해 보면.